맨발로 지금 만났는데 잠깐 본인 소개 좀 하시고 한 말씀 좀 하시죠.
수서동 수서동 한아름 아파트 사는 진록이라 하는 사람입니다.
진?
진짜 녹자.
진록.
예.
이 성함도 아주 특이.
회장님하고는 12번째 만나는 날입니다, 오늘.
아, 그래.
예. <laughs>
<laughs> 맨발 하신 지 얼마 되셨어요?
그냥 혼자서 하는 지는 한 20년 됐는데, 본격적으로 했는 것은 작년에 회장님 유튜브 그때부터 시작했습니다.
아이고, 그러셨구나.
예, 그때부터 하루도 안 빠지고 계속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고 있습니다.
아이고, 1년 12달 그냥 맨날 맨발로.
예, 예.
굉장히 건강해 보이신다.
연세가.
연세가.
63세인데 반 죽다가 이거 하고 난 뒤에 거의 회복했어요.
뭐 어디 뭘로 반 죽었었어?
근육이 굳어가지고요.
어,
등, 허리, 어깨, 꼬리뼈, 목, 굳어 잠을 못 자가지고요. 그리고 이제 그 맹인한테가 지압 받고.
아, 지난번에 잠깐 말씀하셨다.
그렇지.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 하고 난 뒤에부터 겨울만 되면 제가 몸이 막 그렇게 좋아요. 여름 되면 또 좀 비실비실하고.
겨울이 좋죠, 겨울 맨발이.
겨울이 최고예요.
아, 여름에는 다시 근육이 긴장돼요?
겨울 맨발이 좋죠. 이게 효과가 쫙 올라오죠.
여름에 그 정도는 아닌데 이미 이제 다 순환이 됐기 그 정도는 아닌데,
이렇게 머리도 확 시원해지잖아요. 예, 이게 두통 이런 게 확 없어지고,
기력이 좀 못하고요.
아하.
혈압 이런 게 잘
어,
겨울 되면 힘이 막 펄펄 나고,
아하.
찬 공기로.
여름 되면 몸이 좀 축 처지고 그냥 좀 비실비실한 정도. 겨울이 한 5배에서 10배 정도 좋은 것 같아요.
예, 맞아요, 이게.
5배에서 10배 정도.
예, 이거 진짜 겨울에 해야 되지.
<laughs>
여름에 하는 것은 제가 볼 때 거의 삽질이에요.
<laughs> 여름 삽질, 삽질까지 아니고.
삽질. <laughs> 뭐, 그렇게도 볼 수 없는데,
그거는 이거 뭐 뜻인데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것은 자극을 안 받아요.
재미가 이 혈압이 운동이.
겨울에는 여기 막 집중적으로 피가 이리 다 쏠리는 것 같아요.
자, 그러면은,
예.
근위축증이나 뭐 이런, 자가 면역 질환이었네.
눈 오고 이러니까.
지금 말씀하시는 게.
그런 것 같아요. 뭐 원인도 없어요.
그러니까 몸이 이제 굳는 그런 증상이었단 말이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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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니까 이제 자가 면역 질환이니까 이 면역계가 정상 작동을 못 해가지고 이제 하여튼 긴장, 경직되고 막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죠.
예, 예, 예. 그래, 아파요.
셀린 디온처럼?
통증.
셀린 디온도 뭐 그런 거지 뭐.
원래 그거 모르고 한 5, 6년 고생했어요. 그 하다가 이제 이거 하면서부터 막 완전히 그냥 팍 풀려버렸어요.
완전 겨울 되면 더 쌩쌩해지고.
겨울 되면 아마 제가 느낌에 한 45쯤 안 됐겠나, 이제는. 그래서 다시 원래 직장 생활할 정도까지 돌아갈 가능성도 있겠다. 딸도 볼 때마다 막 아빠 회춘한다고 볼 때마다 젊어졌다 해요, 그냥.
와, 그래요. 자, 지금 이 눈 오는 눈길 대모산을 지금 얼마나 걸으셨다고요?
예. 지금은 1시간 31분 45초.
1시간 31분.
아래 첫눈 오는 날 정상 갔다 오고요.
맨발로.
예.
음.
저는 항상 맨발이지 신발 신고는 산에 안 합니다.
어이, 완전히 코스네.
자, 여러분들, 이 우리가 동절기 지금 100일 대장정을 하고 있지만, 저도 지금 슬리퍼를 갖고 다녀요. 그래서 밑에서 한 300m 걷고 한 100m는 이제 슬리퍼를 신고 이러고 이제 걷고 있는데, 보통 사람들은 이 도저히 엄두를 못 내는 거야, 한마디로.
엄두만 내면 됩니다.
그러니까 엄두만 내. <laughs> 근데, 예.
그리고 비법을 제가 한 가지 알려드릴 거예요. 겨울 산행에 겨울 할 수 있는 비법이에요. 요 발만 딱 빼고 나머지는 꽁꽁 싸면 돼요.
그렇지.
그럼 혈액이 이쪽으로만 집중적으로 전부 다 야, 발 살려 이래가지고 이쪽으로 팍 가는 거야. 그럼 이거 한 10분만 지나면은 발도 뜨끈뜨끈뜨끈하게 막 미지근하게 뜨끈뜨끈하게 이래 돼요. 그럼 하루 오후 4시까지 오후 한 5시까지 막 뜨끈뜨끈해 지금.
강자를 만났네.
자, 그러니까 조금 더 걱정하지 마시고, 우리 진록 씨처럼 이렇게 열심히 맨발 하시면은 그야말로 만병을 다 예방하고 치유하는 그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이 너무 무리하면 또 안 되고요.
고맙습니다.
그러니까 이런 제가 이야기한 대로 300m 대 300m 룰. 그래서 이런 슬리퍼나 털신 같은 거 가지고 다니시다가 한 200, 300m 맨발 하시고 또 한 100m, 200m 정도는 신발 신고 이렇게 교대로 하시면은 1시간, 2시간 얼마든지 맨발 하실 수가 있습니다.
그리고 간절기 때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갈 때 그때 쉬지 않고 계속 해야 돼요.
아, 물론이죠. 뭐 1년.
그러면 적응이 돼가지고 저절로 그냥 휙 넘어가 버려요. 그리고 첫눈 왔을 때 그때 하면 팍 하면 쾌감을 느끼면은 그때부터는 막 그렇게 기분이 좋을 수가 그렇게 행복해요. 그리고 특히 눈에 걸을 때 막 스릴이 막 쾌감이 찰찰 생각하는 막 세상을 다 얻었는 그런 느낌이에요.
자, 우리 눈 오는 대모산에서 겨울 맨발 걷기 예찬론자, 최고의 예찬론자 우리 진록 씨를 만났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자, 감사합니다. 완전히 얼굴이 저 10대 청년 얼굴 같아.
예.
음,
그러니까 제가 많이 바뀌었습니다. 진짜 한 1년, 2년 사이에 어마무시하게 바뀌었습니다.
아이고. 자, 아이고, 축하합니다.
음.
회장님 영광입니다.
자, 예, 예, 조심하시고요. 이게 뭐 손이 막 뜨끈뜨끈하다.
<laughs> 예, 예, 회장 고맙습니다.
<laughs> 그래요. 예, 감사합니다. 네네네. 예, 예, 예.